자기들이 열심히 일을 해가지고 종잣돈을 모아서 대출 끼고 내가 치킨집을 차리는 분이 있는가 하면, 이 약한 분들은 엄마한테 좀 빌리고 누구한테 좀 투자하라고 하고 친구한테 좀 너도 좀 보태갖고 나랑 동업을 한번 해보자.
음, 음,
그렇게 편안하게 사업을 시작을 하실 수 있다라는 거지. 혼용만 있다. 자, 이러면은 돈 좀 따라준다고 볼 수 있어요.
음. 이번에 질문이 남의 돈으로 큰 돈 벌 수 있는 관상.
있어요.
남의 돈이라고 하면은
뭐 부모님 돈이 될 수도 있고 내 형제자매의 돈이 될 수도 있고 내 자식의 돈이 될 수도 있고 내 친구와 지인들의 돈이 될 수도 있고 혹은 나의 손님 혹은 나의 거래처, 이런 사람들이 나한테 투자를 하고 푸시를 해줄 수도 있죠.
음, 음, 음,
나를 보고 그들이 밀어주고 투자해주고 푸시해주면 사업가적 기질이 좀 있다고 좀 보실 수 있고, 내가 빌려달라고 해서 하게 되면은 양아치 기질이 있는 거지.
음,
<laughs> 노동. 일단 이분들은 얼굴적인 특성이 있어요. 제가 사업할 때는 이렇게 추미근이라고 제가 이 부분이 어느 정도 살아있을 때 사업운이 좋다라고 했어요. 사업을 할 수 있다고, 추미근이 있을 때.
음.
자, 근데 그쵸.
아, 제가 살아있는 케이스죠, 선생님?
자, 근데 남의 돈으로 사업하시는 분들은 추미근이 살아있으면 안 돼요.
네. 어,
추미근이 약해야 돼요. 남자로 따지면 이 추미근 눈썹 있는 데가 발달이 안 돼 있으면 강하지 않은 인상을 갖고 있거든요. 발달돼 있으면 자수성가 타입이야. 자기 돈으로 하는 거예요. 근데 여기가 좀 죽어 있는 분들 대신 코가 어떠냐에 따라서 약간의 차이는 있어요.
음,
코가 우뚝하게 축 뻗어 있느냐 아니면 코가 아예 납작하게 죽어 있느냐, 그거에 따라서 여기도 죽고 여기도 죽어 있다. 그럼 남의 돈 갖고 사업하기 오히려 굉장히 좋습니다. 근데 여기 죽어 있고 여기가 좀 축 뻗어 있다, 높진 않아도 대가 좀 살아있다, 이러면은 남의 돈 갖고 해도 그렇게 큰 결과를 얻을 수는 사실 없어요.
음,
무슨 소리냐?
어,
이 눈썹에 있는 이 추미근 이 부분 발달이 조금 약하게 살아있다, 그래서 강렬한 인상을 주지 못한다라고 하면 타인의 투자를 받아서 하는 사업이 다 좋다. 투자를 이끌어내시는 것도 좋다.
어.
개인 사업을 하시기에 적절한 인상은 아니에요. 그래서 이분들은 남의 돈 갖고 사업을 하신 다음에 딴 걸로 갈아타 옮겨 타야 돼요. 어떤 걸로 옮겨 타야 돼요? 내가 사업을 정말 크게 빵 터트리는 거 아닌 다음에는 사업을 하신 다음에 자기가 어떠한 곳에 자리에 가서 앉아야 돼요.
아, 감투를 써야 된다는 거네요?
한마디로 감투를 좀 쓰는 게 낫죠. 자, 그러니까 내가 치킨집이 하고 싶은데 추미근이 살아있는 분들은 자기들이 열심히 일을 해가지고 종잣돈을 모아서 대출 끼고 내가 치킨집을 차리는 분이 있는가 하면, 이 추미근 약한 분들은 엄마한테 좀 빌리고 누구한테 좀 투자하라고 하고 친구한테 좀 너도 좀 보태갖고 나랑 동업을 한번 해보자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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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그렇게 편안하게 사업을 시작을 하실 수 있다라는 거지.
어,
근데 대신 그 중에서 여기가 죽었는데 콧대까지 같이 조금 죽어 있다. 우리가 딱 봤을 때 그냥 콧구멍만 있다. 자, 이러면은 돈 좀 따라준다고 볼 수 있어요.
음.
근데 코가 이렇게 좀 축 뻗었다 그러면 그렇게 빌려서 하셔도 사업적으로 큰 성과를 얻기 좀 힘들어요. 그래서 오히려 콧대가 좀 낮고 죽어 있는 편이 여기도 같이 죽어서, 흔히 우리가 이렇게 생각하면 좀 못생겼잖아요. 그냥 우리가 갖고 있는 미의 기준으로 따지면 그런 분들이 좋습니다.
아, 그렇죠, 그렇죠. 어,
그 소리는 뭐냐면 사실은 바꿔서 말하면 이 사람이 되게 비전이 있다는 소리예요. 남의 돈을 끌어와서 사업을 할 수 있다는 거는 빌려주는 사람이 이 사람에 대한 신뢰와 이 사람이 갖고 있는 비전 그리고 성실함 이런 것들을 높게 평가했으니까 주는 거예요.
비전.
근데 그런 이 사람의 성실함과 비전과 이 사람에 대한 평가가 이렇게 좋다라고 하면 이 사람은 사업에서 끝나는 게 아니지. 이 사업을 갖고 가서 결과 성과를 크든 작든 만들어 내셨으면 어떠한 조직이나 단체나 옮겨가셔서 감투라는 걸 써야 돼. 감투. 근데 이거는 비단 남자에 국한된 건 아니다. 여자도 마찬가지예요.
음,
똑같습니다. 그래서 여자분들 뭐 코 높고 이쁘고 싶잖아요.
음,
그거는 내가 돈 좀 벌고 어떤 자리에 가서 감투를 쓰신 후에 하셔도 돼.
음,
노동. 아니면 원래 선천적으로 약간 그런 끼가 있으신 분들은 또 생각보다 리더십이 되게 좋기 때문에 내가 돈이 없다고 해서 사업을 못할 일은 없어요. 당신한테 오는 그 귀인은 그냥 귀인이 아니야. 당신에 대한 비전과 미래를 본 사람이에요. 그만한 능력이 있다는 소리지.
음, 음.
그래서 저보고 투자라고 하다 그러면은 여기가 지나치게 살아있으면 안 하겠어요. 본인 혼자 스스로 일어날 수 있는 사람이니까.
그러니까 제가 만약에 선생님 투자 좀 해주세요 이러면 안 해 이런 거네요.
다시 말해봐.
그러면 선생님 추미근이 발달되는 사람은 그러면 투자를 못 받는다.
아, 못 받는 건 아니죠. 받을 수는 있는데, 그쵸.
그러니까 좀 그게 좀 약하다.
그리고 본인이 그걸 싫어할 수도 있어, 성향적으로.
어.
근데 여기가 좀 나와 있는 사람들은 자기가 그냥 내가 벌어서 내가 일으키고, 아까 말했잖아. 내가 일해서 종잣돈 만들어서 하는 거지. 이 사람한테 빌려서 이 사람한테 내가 하고 있는 사업에 주도권을 뺏기고 싶어 하지 않아요. 리더십 형이 강하니까. 근데 무서운 거는 이 추미근이 죽어있는 분들이 리더십이 약하거나 없어서 그 권력을 나눠주는 게 아니에요. 그보다 위를 보기 때문에 일시적인 양보 이 정도는 뭐 쿨하게 작은 거에 욕심을 안 부리는 거지. 그러니까 사실은 여기가 죽어있는 분들은 오히려 야망이 더 크다고 봐야 돼. 그래서 이런 분들한테는 제가 정치하라는 소리 합니다.